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사십팔 장이 되겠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르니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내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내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이들 후의 내 소생은 내 것이 될 것이며 그들의 유산은 그들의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내게 대하여는 내가 이전에 밧단에서 올라 올 때에 라헬이 나를 따르는 도중에 가나안 땅에서 죽었는데 그곳은 에브랏까지 길이 아직도 먼 곳이라. 내가 거기서 그를 에브랏 길에 장사하였느니라. 에브랏은 곧 베들레헴이라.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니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아오라. 내가 그들을 축-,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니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입맞추고 그들을 안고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네 자손까지도 보게 하셨도다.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으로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어긋 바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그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리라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네가 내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어, 어제 사십칠 장에 이어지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는 어, 아버지 야곱이 병들었다 함을 소식을 듣고 요셉이 자기 두 아들을 데리고 아버지를 찾아가는 내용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 절에 보시면은 어, 야곱이 어, 아들 요셉이 왔다는 그 소리를 듣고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야곱이 요셉에게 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셨던 그 언약의 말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축복의 말씀을 요셉에게 전하고 있는 내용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 절에 보시면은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분명 야곱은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대해서는 할아버지입니다. 그런데 지금 야곱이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내 것이 될 것이라는 것은 내 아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말씀은 뭐냐면은 야곱이 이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영적 아버지가 된다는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므로 이 야곱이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자기의 그 아들들처럼 똑같이 이렇게 베냐민이나 르우벤이나 시므온처럼 똑같이 취급하겠다는 것은 실제로 이들이 자기들의 그 아버지 때의 형제들처럼 된다는 말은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통해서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한 지파씩으로 하나님이 인정하시겠다 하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그 계획, 그 말씀이 이 야곱을 통해서 전해진 것이라고 어, 보셔야 됩니다. 이 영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보면은 이게 무슨 말인가 헷갈릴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이 야곱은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대해서 영적 아버지이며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이스라엘의 한 지파가 될 것을 이 야곱의 요셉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영적 아버지와 영적 아들과의 관계를 만든 것은요, 이 야곱 때만 있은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우리를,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고 우리를 믿음 안에서 말씀으로 양육하고 해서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도로 이렇게 믿음 안에서 양육하고 어, 길러주시는 우리의 영적 아버지들이 우리는 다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신약 성경에서 자기가 이 디모데를 영적 아들로 이렇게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바울 사도가 이 디모데를 이야기할 때에 보면은 내가 주 안에서 사랑하는 신실한 아들 디모데라고 이야기한다든지, 특히 그 디모데전서나 디모데후서에 보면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 보면은 물론 우리의 영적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해 주시는 그러한 영적 아버지가 있다는 사실을 성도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영적 아버지는요, 오늘 야곱이 요셉에게 이야기했듯이 하나님의 주신 그 말씀, 그 믿음의 말씀을 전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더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이 오 절 육 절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이 이 요셉에게 왜 삼 절 사 절에 자기가 하나님께 받았던 그 언약의 말씀을 이야기했겠습니까? 이것은 그 아들 요셉뿐만 아니라 그 아들 요셉을 통해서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셨던 그 언약의 말씀을 이들에게 전하고 있는, 가르치고 있는 이런 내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나서 이 두 번째에 보시면은 이 야곱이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대해서 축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보시면은 십오 절에, 십오 절에 보시면은, 아, 십사 절에 보시면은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 바꾸어 얹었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보시면은 이 뒤에 요셉이 이 일에 대해서 그렇게 기뻐하지 안, 아니했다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하시는 일, 이 하나님께서 지금 이 야곱을 통해서 그의 오른손을 차자에게, 왼손을, 어, 장자에게 이렇게 얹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 오른손을 차자에게 얹었다는 것은 이 오른손이 정말 중요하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보통 성경에서 오른손을 이야기할 때에는요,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영광, 어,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특별히 그 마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심판을 이야기하실 때에 오른편은 의인, 왼편은 악인 이렇게 구분하시더라는 것을 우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은 성전에 들어갈 때에 베드로가 성전 문 안에, 문 앞에 앉아서 구걸하고 있던 앉은뱅이를 잡아 일으킬 때에 그 오른손을 잡아서, 오른손으로 잡아서 일으킵니다. 이때에 하나님의 권능, 능력이 나타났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죠. 성경 곳곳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오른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오른팔로 그의 백성들을 지키시더라는 이런 오른손에 대한 아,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보면은 오늘 이 요셉이 왜 오른손에 대해서 이렇게 집착을 하느냐 하면은 이 오른손이 그러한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이 오른손을 어, 장자 므낫세에게 얹게 하기를 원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을 통해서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먼저 앞세웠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이 기록합니다. 그래서 이 야곱도 그의 오른손을 에브라임에게 얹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당시에 이 이스라엘 야곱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그가 어, 요셉은 생각했겠죠. 아버지가 눈이 어두워서 이렇게 오른쪽 왼쪽을 어, 잘 모르시는가 싶어서 어, 그런 마음도 아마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이 이야기합니다. 십구 절에 보시면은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지금 이거 축복 아니죠. 이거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장차 이루어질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때에는 이 야곱을 선지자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그 주권에 대해서는요, 우리가 이 로마서 구 장에 보면은 어, 바울 사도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에서와 어, 야곱과 에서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구 장에 보시면은 그들이 태어나기 전에 어떠한 선이나 악을 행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작은 자를 큰 자보다 택, 먼저 택하셨다는 사실을 이야기하면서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뒷절에 읽어보면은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불의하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계속해서 바울 사도는 로마서 구 장에서 우리 자신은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어, 일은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서 이루어짐으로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살아갈 때에는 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끔 보시면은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우리가 이 요셉처럼 우리의 생각을 내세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불신앙이 되죠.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보시면은 성경에 우리가 사람의 생각으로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불신앙하기도 하고요. 세상 사람들이 어, 신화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러한 말씀을 역사적으로 과학적으로 증명하려고 애쓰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떠한 태도에서든지 오늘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듯이, 이야기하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되어지는 일, 자연 법칙에서부터 시작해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여주시듯이 이 야곱을 통해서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우는 거라든지 이런 모든 일들은 우리의 사람의 생각으로 판단해서 안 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이 보여줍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렇게 할 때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치 않는 불신앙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 가운데서는, 우리 믿음 안에서는 우리가 어떠한 경우든지 하나님의 그 주권을 인정하지 않으면은 안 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이 가르쳐 주죠. 그것이 믿음입니다. 어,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믿음 생활할 때에 얼마나 어렵고 힘듭니까? 우리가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판단하기도 하고 깨달아 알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 야곱이 요셉에게 전하고 가르쳐 주듯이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땅에서 우리의 믿음의 아버지, 영적의 아버지를 우리에게 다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의 축복을 받기도 하고요. 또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배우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으로 믿음으로 받으시고 그러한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거룩한 뜻이 오늘도 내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소원하고 기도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지금도 우리의 영적 아버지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 믿으시고 여러분들이 힘내시기를 축원합니다. 찬송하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 안에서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바울과 디모데처럼 우리에게 영적 아버지들을, 영적 지도자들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영적 아버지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믿음의 말씀을 받아서 그 믿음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